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올해 5월달이 딱 루나 1주년 되는 해인데 정부 금융위 관계자 분들께서 제 영상을 꼭 시청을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자전거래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. 이 자전거래가 뭐냐면은 봇이 각 거래소마다 이제 설정이 되어 있어서 봇이 이제 프로그램이 사고 팔고 자동으로 매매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거래소가 자전거래를 99.9%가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루나 같은 경우도 이제 거래량을 부풀린 문제가 있었죠. 그 김남국 코인게이트 사건이 터지고 업비트랑 빗썸 이제 압수수색을 했더니 아니 웬걸 루나 테라 이야기가 또 나왔습니다. 그 8천억대 이제 자전거래를 했는데 이제 빗썸에서 3천억, 코인원에서 4천억, 고팍세 거래 사실을 이제 확인을 했죠. 그러나 이제 법원이 루나를 증권으로 인정하지 않는 한 8천억대 자전거래 형사처벌이 쉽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. 자전거래로 처벌받은 거래소도 있었어. 어떤 거래소가 있었냐면은 이제 중소거래소였어. 그래서 이 우리나라가 유전무죄, 무전유죄라는 말이 맞나 봐요. 그래서 자전거래가 뭐냐면은 이제 동일한 사람 혹은 사전 합의를 거친 이들이 같은 가격 수량으로 각각 매수 매도를 주문 내 상호 체결시키는 것으로 실질 소유권 이전 없이 거래량을 부풀리는 수단이다라고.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자전거래가 이제 거래량 급변동을 가져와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게 되면 엄격하게 법으로 금지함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실질적으로는 국내 증권사에서는 이 개인은 이제 국내법으로 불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증권사에서는 이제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이유로 금융위의 관리 감독을 받으면서 오늘 내가 매수를 몇 개를 했고 매도를 몇 개를 했고 관리 감독을 받습니다. 근데 국내 거래소의 경우는 뭐 관리 감독을 전혀 안 받죠. 그래서 제가 잡코인이나 상장코인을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외랑 좀 달라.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인 입금을 해서 이제 거래를 하기보다는 P2P로 개인과 개인 간에 그 나라 돈으로 입금을 해서 코인을 바꾸는 형태인데, 우리나라는 원화 입금이 정말 쉽게 되는 나라죠. 그러고 나서 그 원화 입금된 걸로 이제 코인을 거래를 하게 되는데, 만약에 잡코인의 경우 해외로 출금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. 그 거래소 안에서 사고 팔고를 다 하죠. 만약 내가 그 잡코인을 출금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코인이 이제 상장 폐지가 됐거나 정말 답이 없어서 그냥 해외로 들고 나가서 파는 건데, 결국에 이제 우리 국내에서는 그 코인을 현금화를 하려면 이제 국내에서 그 거래소 안에서 무조건 팔아야 돼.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투자자들이 해외로 이제 그 코인을 출금해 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국내에서 거래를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뭐 거래소에서 장난질이 가능할 수가 있죠. 왜냐면은 이제 DB라고 하죠. 데이터베이스 상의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투척됐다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내가 다시 사서 그만큼 갭차를 이제 뭐 소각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런 방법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예전에 중소거래소 같은 경우는 김익환이라고 있습니다. 정말 오래된 거래소죠. 이제 코인네스트 대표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도 뭐 자전거래도 하고 이제 가상화폐를 허위로 충전하고 매수한 뒤 임직원 명의 계좌로 뭐 빼돌린 혐의로 이제 기소가 되긴 됐었죠. 허위로 이제 충전을 하고 매수 매도를 하는 거예요, 거래소에서. 왜냐면은 관리 감독도 안 되지. 뭐 우리가 아는 대형 거래소도 이런 사태가 한번 있었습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쓰는 거래소죠. 이거는 뭐 뉴스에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실명은 오픈할게요. 업비트라고 봇 아이디 생성에 자전거래 의혹, 송치형 두나무 의장 2심도 무죄, 뭐 이거 뭐 대법원까지 또 갔었던 판례입니다. 송 의장은 1221억 원의 현금과 암호화폐가 입금된 것처럼 허위로 입력하고 거래소의 아이디를 개설해 자전거래를 한 혐의로 2018년도에 기소가 됐죠. 그래서 제가 대법원 판례를 봤는데 이 업비트의 경우는 왜 무죄가 나왔냐? 우리는 이 자전거래는 했다. 근데 우리는 법인 계좌 안에 고객들이 출금을 요청했을 때 충분히 그 돈을 낼 수 있는 그만큼의 자본이 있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 자전거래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그렇게 뉴스까지 나왔었죠. 그래서 이게 보면 정말 답이 없어. 제 영상을 정부 관계자 뭐 금융위에서 뭐 직원들이 본다면 위에 보고를 한번 해주십시오. 국내 거래소에 투명하게 지갑 주소 깝시다. 이 거래소 안에 들어갔을 때 정보 탭에 눌렀을 때 이 시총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밑에 만약에 내가 이 디센트럴랜드를 보고 있다. 그러면 이 안에 현재 총 몇 개의 유통 물량 지갑 주소를 오픈을 하는 겁니다. 이 호가에 있는 물량이 이게 과연 진짜 물량인지 고객들이 투명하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객들이 이 물량을 투명하게 뭐 거래소에서 유동성을 공급하기 보수이고 나발이고 간에 투명하게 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. 우리가 항상 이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때 경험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자, 지금도 봐봐. 자, 이게 100원 호가 단위로 바뀌니까 뭐 물량이 여기에 뭐 한 호치 뭐 10억씩 깔려 있어. 이게 과연 이 물량이 이게 진짜 물량인가? 항상 제가 늘 이야기했던 건데 적어도 이게 거래소에서 장난질을 물론 유동성이 있으면은 뭐 사고 팔고 하는데 물론 좋기야 하지. 근데 좀 투명하게 갔으면 좋겠어. 이걸 일부러 정부나 뭐 이제 법에서 이런 거를 법안 발의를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그 관계자 그 근처에 뭐 친척이 일하거나 금융위에 일한다 뭐 직원이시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보시고 언제든지 제가 인터뷰까지 해드릴게요. 이 코인 생태계를 내가 한번 고쳐나가고 싶다. 저는 진짜 진심으로 이 코인 생태계가 좋아지기를 위해서 누구보다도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튼 이 자전거래를 만약에 거래소에서 한다면은 투명하게 관리 감독을 받고 지갑 주소도 100% 오픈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강력하게 이야기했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이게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, 실질적으로. 무튼 오늘은 좀 주제가 무거웠습니다, 여러분들. 이상 보아따시였습니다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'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.